마이에브랑 라팜, 라카니슈. 하, 마음은 라카니슈 하고 싶은데 해적이랑 야수가 없네. 해적 야수. 마이에브로 할만한 게 정령 용덱 있긴 한데 약간 안 풀렸을 때는 마이에브도 야수덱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라팜도 그렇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야수가 없으면은 그렇게 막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라카니슈 해야지. 어차피 진다면은 라카니슈로 지겠다. 림고수님 나오셨고. 음, 오케이!
제가 다시 경기장 지휘가 돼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대깨로 사 레벨 가자. 이거 웬만한 상점이 아니면은 사 레벨 fast up을 할게요. 그리고 제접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건투를 빌게요.
오케이, 안 맞는 거 너무 좋고. 다음 턴에 신드라 같은 녀석. 나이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 라카니슈는 저레벨 때 영능을 쓰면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저레벨 때 영능을 쓰면은 그 스탯 손해를 보는 만큼 내가 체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다음 턴에 영능을 쓰면은 내가 필드 세 개를 쓴다는 말이죠. 그러면은 느조스 같은 좋은 하수인을 골라야 되는데, 그러면 그 다음 턴에 어차피 영능 못 쓰고 상점이 되게 좋아야 돼요. 이거를 fast level up을 안 하려면은 상점이 많이 좋아야 돼요. 라그나 만나자. 라그. 라그 놀려줘야지. 라그 만나면은 까비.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거 되게 좋은 상점이긴 한데. 네, 비밀친구님 라카니슈 똥이던댕. 저는 라팜이랑 그 마이에브를 거르고 라카니슈를 했죠. 좋은 상점인데 이거는. 느조스가 없으면은 결국에 이게 느조스가 옆에 하나 더 있었으면은 잠글만 했는데 그냥 업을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상점인데 이것보다 상점이 더 좋아야 돼요. 레벨업을 안 하려면. 오케이. 마지막에 올려가지고 상대가 대처를 못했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청동감시자가 나왔네? 저거는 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청동감시자는 아, 사고 가고 싶은데 진짜 청동감시자는. 이거는 잠그고 다음 턴에 살게요. 다음 턴에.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하수인은 필요하지만
다음 턴에 사고 두 번 돌려가지고 상점을 띄워놓고 이 영랑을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용이 좀 잘 나오면은 용 베이스로 해서 칼레코스로도 갈 수는 있거든요. 옆에 이거 느조스가 아니라 토큰이 떴으면은 지금 당장 청동감시자를 살 수도 있었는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거는 아쉽습니다. 일단 업을 대개로 해야 돼. 그리고 체력도 많이 안 달았어요. 이십팔이면은 체력이 제일 많은 라카니슈에 속하죠.
힘든 싸움이었나요?
하나 사고 두 번 돌려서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부릉이는 괜찮은 상점이긴 한데, 부릉이 근데 하나가 두 개를 살 정도로 상점이 좋아야 돼가지고 이게 두 개를 사기에는 괜찮은데 이렇게 두 개. 초반에 부릉이가 꽤 좋아가지고 이걸로 갈까? 이걸로. 초반 부릉이 상당한데 이거는 부릉이를 사는 게 아니라 영랑을 누를 거거든요. 육, 오짜리 환생용은 지금 타이밍에 꽤 세죠. 교환이 좀 나오니까 <clears throat> 초반 부릉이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돌려가지고 이거 두 개보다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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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근데 그래도 많이 못 잡는구나. 비슷하게, 비슷하게 잡았네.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아! 버프 안 들어갔다. 어쩔 수 없고.
이 다음 턴에는 또 이걸 판다는 가정을 하고 십 원에다가 두 번 돌려서 두 개를 살 수 있겠죠. 이거는 좀, 음, 두 개를 다 쓸 수 있는 하수인들을 가져오면 좋았는데 얘를 팔아야 되는 애를 사가지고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약간 계속 쓸 수 있는 하수인이 세 개 있는 게 좋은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야, 상대 엄청 세다. 오케이, 공격력 높은 애부터 잡았고 폭탄은 좀 잘 들어갔네. 오케이. 사 뎀인가? 아, 오 뎀인가? 오 뎀이면 맞을만 하죠. 체력 십오면은 그래도 한, 한 번은 질 수 있기 때문에 맞을만해.
돌아오셨군요.
이게 반사랑 같이 나오면 좋은데 일단 살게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부릉이가 나왔네요. 이러면은 <laughs> 아, 이거 팔지 않고 실력을 좀 해야 되겠는데? 실력을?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실력 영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따코라서. 나이스. 부릉이한테 그냥 줄게요. 부릉이가 황카가 되면 좋겠다. 아까부터 라카니슈 할 때마다 자꾸 실력 영능 하는데,
이대로 계속 가시죠.
에이, 고개사는, 고개사는 부릉이의 먹잇감이다. 부릉이가 쪼개지면은 회복을 하죠.
근데 지금 이게 나의 전성기일 수도 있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 하나를 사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거든요. 둘 중에 하나. 근데 얘는 그냥 자동으로 성장시키고 얘는 이겨야 돼. 계속 이겨야 돼. 그리고 뺄 수가 없어. 얘는 빼도 돼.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노라자. 반사 로봇이 두 개가 나와버리네. 이렇게 하면은 라카니슈 참 좋죠. 이제 해야 될 거는 증식이 하나씩 넣어주는 거랑 여기 도발 같은 거 넣어주는 거. 이러면 기계덱으로 순방이 가능하거든요. 아, 라그나로스가 날 만났어야지 되는데. 라그나로스가 날 만났어야지 미션을 못 깨는데 아쉽다. 근데 라그 멀롱 여섯 개네. 신드라고사가 날 오뎀 때리고 라그를 오뎀 때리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얘 오, 오 레벨인가? 오 레벨도 아닌데 많이 안 세네요. 하, 근데 리필 하나도 못했다. 오케이. 음. 지금 알렉이 레벨업 타이밍이 지금이거든요. 근데 반사 로봇을 사면서 레벨업 타이밍을 놓쳤네? 결국 기계 순방을 해야 된다는 건데 얘가. 어, 이거 사면 좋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돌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뜨면은 업하고 영랑을 쓸게요. 돌려가지고 어? 반사 로봇이 나오네? 이건 어떻게 하지? 볼바르가 참 좋긴 한데 여기 들어왔네?
고통의 맛을
어, 반사 로봇 합칠게요. 되게 약해가지고 그냥 합쳐도 될 것 같아요.
음, 합쳐가지고 그냥 칼레코스 나오면은 칼레코스 집어야 되나? 이런 거 빼주면서. 근데 그러기에는 육, 육 레벨 가져올 만한 게 별로 없네요. 그냥 차라리 멀록기계 있으니까 흉합체에 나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이대로 계속 가시죠.
음, 절단기 육 레벨 발견을 하셨네. 아씨, 반사로보 진짜 너무 잘 죽는다 이번 판에. 절단기만 좀 잡자. 절단기만. 아니, 절단기를 못 잡네. 오케이, 이겼으면 됐어. 절단기가 너무 빨리 클 거라서 얘가 애매하다. 그래도 라카니슈가 라그보다 세단 거는 증명을 했죠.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칼렉이 나와버렸네. 이러면 애매한데. 얘를 팔까? 아, 아니야. 불발을 사는데 돈이 아깝죠. 이거 두 개를 판다. 팔지 않는다. 두 개를 팔면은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사야 되고, 음, 하나를 산다면은 저, 시간의 청직인데 돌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
오케이, 좋은 거 많이 나왔네요. 영락 쓰고, 아, 얘한테 가네. 이거 팔아야 되는데 청직이. 어떻게 하지? 버프 엄청 먹네. 질 수 있을 것 같아. 이것도 반사로보 잘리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질풍이 아니네요.
오케이. 죽였나? 하나만 살면 죽이죠? 음. 라카니슈 생각보다 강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뭘 빼고 뭘 계속 가져가야 되는지 그게 많이 신경이 쓰이죠. 그래도 준호. 음, 부릉이를 안, 부릉이를 빼긴 어려울 것 같고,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용을 세 개를 쓸게요. 용을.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음, 오케이, 여기까지 나오고. 이거를 팔면은 하나를 사고, 사면은 야생물인데. 오케이, 모듈 나왔네요. 모듈 나온 건 좋다. 지속성장을 하려면 이 칼렉을 써야 돼가지고. <laughs> 제가 하면 똥이던데. 제가 해도 똥이에요? <laughs> 제가 해도 똥이에요? 아니 이거 기계를 계속 써야 되고 칼렉을 억지로 써야 돼. 지속, 지속성장을 위해서. 제가 해도 똥이에요 사실. 여기 천복 까자. 까비. 아깝나. 아, 아깝다 이거는. 오케이, 하나 남았어. 일 뎀 남았어. 죽일 수 있나? 죽일 수 있다. 오케이. 아, 줄다리기를 타야 돼요. 줄다리기를. 기계라는 근본과, 오, 라그 보냈죠? 라그보다 좋단 거 인, 인증했죠? 보자. 림고수님이 아까 나한테 맞았구나. 오케이.
전함, 전함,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모듈, 모듈을 쓰자. 여기다 발라주자. 전함을 쓰는 것도 좋은데 발라주는 게 너무 좋다. 아, 이거 모듈을 발라주고 나서 튼껍을 쓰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딱 돈이 되기는 해요. 이거 두 개를 팔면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부릉이를 합칠 수는 없죠.
적이 주는 바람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 칼렉 세졌어. 역시 라카니슈다. 라그도 보내고 잔다이스도 보내고 아라키르, 오무 다 보내버렸어. 이제 똥영웅만 남아가지고 자강두천이다. 똥영웅 셋이 남아가지고 자강두천. 이게 라카니슈의 어떤 아이덴티티랄까? 좋은 녀석들 다 보내버리고 안 좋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러면은 일 등 할 수 있어요. 이러면 다 좋은 영웅이 없어. 이제 얘 이제 무능이죠? 얘도 이제 이쯤 됐으면 무능이죠? 무능들 사이에서 나만 버프를 줄 수 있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거 나왔어. 그냥 버프만 돌릴게요. 버프 돌리고 이거 사고 이거 사면은 괜찮긴 한데, 근데 얘 사기가 좀 애매하다. 너무 비싸. 삼 원으로 하는 게 너무 비싸. 음, 모듈 판단에 버프, 버프나 돌리고 맙시다. 오케이. 반사 로봇 이렇게 가자. 야, 근데 얘 육 레벨 가가지고 다릴이, 다릴도 와, 이때다 다릴로 우승할 수 있겠다 이러고 있겠는데요? 육 레벨 가가지고. 알렉스트라자는 그 반사 로봇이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아마.
오, 좀 센데? 저거 절단기가. 오케이. 아, 아깝다. 부릉이가 또 좋은 점이 이게 도발이 나오면서 천보를 까줄 수가 있는데 그건 안 됐네. 오케이. 하, 오무도 보내고 잔다이스도 보내고 아라키르도 보내고 라그도 보내고 좋은 녀석들 다 보내고 알렉도 보내고 라카니슈랑 다리엘만 남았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뭔가 발견을 한, 했네요. 저 정령덱이면은 질 것 같아요. 정령덱은 물론 다리엘로 하면은 이펙트 때문에 좀 힘들긴 하던데 질 것 같아. 이 등 했으면 뭐 만족해야겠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공, 그 공짜 버프, 기계 버프, 세계 버프, 공짜가 아니라 일 원의 버프. 음, 좀 내가 힘을 많이 줘야 되면은 요런거 허수아비 골렘을 사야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 다음 턴에
예전엔 잔악무도인에게 장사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은 승부가 안 나지 않을까.
아직 괜찮은 분이지만 씀씀이는 좋더라고요.
얘가 알렉한테 맞았거든요. 정령덱이지만 그렇게 많이 못 키웠을 수 있어. 아, 약해 약해 약해. 한참 멀었어. 당신의 그 플레이는 한참 멀었습니다. 근데 왠지 다 죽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내 하수인데. 아, 이거 뭐지? 저 천보 까야 되는데. 도발이 두 개나 있죠? 천보 깔만하죠? 절대 안 까네. 이거 너무 못 싸웠다. 천보 깔만한데 진짜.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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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근데 어차피 두 번에 걸쳐서 이겨야 돼요. 그리고 상대가 꼬마라그나 이것저것 없어가지고 흉합체 아니면은 답이 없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어허. 도발을 하나 세워놓고 끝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 한잔 하겠어?
오케이, 부릉이. 아, 된 것 같죠. 이거 흉합체를 좀 띄우는 게 아니면은 일 등 한 것 같아. 라카니슈로 일 등 할 수 있는 유일한 플레이어 접니다. <laughs> 다들 라카니슈로 일 등 못한다 그럴 때 라카니슈로 일 등을 할 수가 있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이거 칼은 좀 아쉽고 파지직이 들어왔는데 흉합체가 아니면은 의미가 없죠. 아! 나디나를 빼셨네. 나디나가 아까 셌는데. 라카니슈로 유일하게 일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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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드디어 보여드렸다. 라카니슈 일 등. 십팔 등 팔십사 점. 마이에브도 거르고 라팜도 걸러가지고 라카니슈로 일 등을 했네요.